오늘 자 우리 친구 이런 가부순 신앙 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단 한 구절이라도 괜찮아요, 얘들아. 일주일 동안 모든 말씀이 떠오를 수는 없어요. 선생님도 그렇기 때문에 모든 말씀이 떠오를 수 없지만 한 구절이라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우리 친구들이 그것만 계속 생각나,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런 신앙을 하지 않도록 지금 말씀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같이 한번 풀어볼 거예요, 우리. 자, 사랑하는 자들아, 누굴 말씀하신 걸까요?
우리
사랑하는 자들아. 그래, 맞아요. 하나님 자녀. 우리 수연이가 저번에 수요일날 갔는데, 어? 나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 난데? 난 Remnant 맞아요. 하나님 자녀 Remnant예요.
네.
어우, 확신했어요.
확신이에요. 확신 있어요.
하나님 자녀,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서. 자, 여기서 키포인트. 자, 거룩은 사실 우리가 거룩한 게 아니에요. 얼룩. <laughs> 그래, 우리는 얼룩, 하나님은 거룩. 자, 우리는 거룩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왜 거룩한 믿음이냐면은 하나님이 거룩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해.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믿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거룩한 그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어, 이렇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얘들아, 이 그림 보이니?
아멘.
어, 자신을 세우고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다가 이게 금방 넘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하지 말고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자, 우리 마음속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오셨죠. 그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누구일까요? 우리 찬, 우리 찬양도 있었는데 얘들아.
그리스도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리스도 언제나 세상.
하나님 사랑, 자, 그리스도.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여기에 생각 뺏기지 말라고요.
네.
어, 여기에 수십 번 뺏길 수 있어요. 그때마다 다시 말씀을 알아야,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있어야 여기에 뺏기다가도 일 초 만에 더, 다시 돌아와.
아멘.
근데 말씀이 없으면은 이 상태로 쭉 가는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 자녀이지만 속은 내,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성령으로 기도하긴 무슨, 나 저 친구, 나 저 친구 이기게 해주세요. 나 저 친구 꼴도 보기 싫거든요. 나 진짜 공부 안 하고 싶거든요. 진짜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게 돼 있어요. 선생님은 그랬다고. 자, 그래서 자신을 지키며 자신의 생각을 지키라는 거예요. 생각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라. 자, 이 말씀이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음, 이번 한 주도 우리 친구들이 나를 먼저 다른 사람보다 아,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셨구나. 우리가 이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작 아우 쟤는 왜 저래, 쟤 하나님 안 믿어서 그런가 봐. 아, 꼭 그런다. 교회 가자고 얘기하면서도 너는 문제 있어. 그래서 교회 가야 돼. 뒤 보지 마세요. <laughs> 너 문제 있어. 그래서 교회 가야 돼. 이러면서 꼭 남 판단을 해요. 정죄를 해요. 그래서 이게 교회를 데려가는 건지 지금 안 데려가는 건지 가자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 지금 이 사람들을 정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이 상태였거든. 하나님 몰랐으면, 그리스도 몰랐으면 내가 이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우리를 가장 먼저, 우리가 가장 안 되는 줄 아시고. 선생님은 어, 온유선생님하고 백수 됐을 때 만났어요. 백수 됐을 때. 얘들아, 백수가 뭔지 아니?
네.
어, 백조, 백수. 그때 만났는데 사실 그때까지는 어? 나 그래도 일 좀 하는데? 막 거기 막 차 있었어. 그러다가 정말 얘들아 일주일 만에 백수가 된 거야. 일주일도 아니야. 일주일 만에 백수가 됐어요. <laughs> 긍휼히 여기셨어 그때 하나님이. 왜냐면은 선생님은 선생님이 착한 줄 알았어. <laughs> 네, 비웃는데 난 착한 줄 알았어. 왜냐면은 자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자, 자 집중해서 들어요. 동생이 선생님 동생이 있어요. 동생이 여자 동생이에요. 여동생인데 아우 너희들 뛰는 건 말도 아니야. 학교 부모님 맨날 불러가. 여동생인데 어 막 경찰서도 가고 불러가. 그럼 그만큼 얼마나 많은 사고를 쳤겠니? 그쵸? 얼마나 많은 비행을 했겠어? 그래서 나는 그 동생 보면서 상대적으로 위안을 받았어. 내가 착하다. 우리 엄마한테, 우리 엄마 아빠의 기대에, 기대에 부응할 건 나밖에 없다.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그래서 선생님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이유를 몰랐어. 내가 태어난 이유도 모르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할 방향도 모르고, 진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엄마 아빠한테 용돈도 몇십만 원씩 그냥 막 드리고, 내 돈의 반은 거의 적금이었어. 선생님 월급의 반은. 그렇게 열심히 살았어. 근데 내가 상대적으로 착한 줄 알았다니까. 심지어 거기에 또 착한, 착한 줄 알아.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지. 지금 생각해보면은 동생 무시하면서 은근슬쩍 이양받으면서 <laughs> 가시적으로, 어, 가시적으로 그 상태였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말씀 듣기 전까지 몰랐어. 말씀 듣기 전까지 내가, 나는 부모님한테 효도도 잘해. 동생은 맨날 주말에 날아가, 날아, 날아, 막 날아가지고 놀라고 있는데 나는 혼자 집에서 엄마 아빠랑 열심히 청소도 하고 주말에 청소하고 걸레질하고 그리고 막 친척들 모이면은 나에 대한 칭찬해주는 거에 막 좋아가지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 속 안에는 이 긍휼 문제가 그대로 있고 착한 척을 하고 있었던 거지. 자기가 거룩한 줄 알면서 거룩한 척. 근데 그런 하나님, 근데 그런 날에 선생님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제일 먼저. 아, 그 상태에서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하면 믿었을까 얘들아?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절대 안 믿지. 그래서 하나님이 백수로 만드셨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얘는, 얘는 그만큼 못 믿을 것 같으니까 백수를 만들자. 백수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셨어요. 그 이후로 달라졌어요. 이제 이유와 방향을 알아요. 그때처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지 못하지만 이유와 방, 내가 태어난 이유, 내가 가야 할 방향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해라, 뭐해라, 뭐해라. 어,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말씀. 말씀이 안 들어가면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말씀이 마음에 담겨서 한 구절이라도 꼭 이번 한 주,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 한 구절만이라도 기억해서 우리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수요일에 한번 물어볼 거예요. 어떤 말씀을, 어떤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미션이에요, 얘들아. 자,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무엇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저를 너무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제가 잘해서, 제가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제가 제일 악하기에 저희가 제일 하나님을 안 믿을 줄 알고 하나님께서 먼저 그 긍휼함을 보이셔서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가, 저희에게 보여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살아계시 역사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